파발마 두 분 막 도착했습니다. 먼저 기자 시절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자신감의 근거가 뭡니까 질문했던 분이죠. 국민의힘 김예령 대변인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딸기의 고장 논산시장 삼선에 빛나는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전 대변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논산 피해 소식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아, 오늘 뭐 조금 전에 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됐고요. 어, 정말 지난주 금요일부터 계속 메인 뉴스로 충남 논산이 나왔잖아요.
예,
어, 인명피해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제방, 아,
제방 무너진 것도 있었고
네.
예, 금, 금강 제방을 통해서 비닐하우스 우리 천육백여 농가의 피해가 있었고요.
비닐하우스 침수도 많았고. 아,
굉장히 피해가 막급했습니다.
뉴스에 인터뷰, 농민들 인터뷰 들어오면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하, 지금 뭐냐면 수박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지금 전 출하를 하, 하는데 이게 이 그 시설 채소 수박이나 토마토 같은 경우는 물만 닿으면은 다 아, 그냥 한 몇 시간 있으면 상해요.
예. 예. 그렇군요.
아, 아주 농민들 아주 그냥 어.
알겠습니다. 예. 자, 자, 논산에서 올라오셨기 때문에 좀 특별히 좀 질문을 드렸고, 자, 청취자 여러분, 오늘 질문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수해 정부의 재난 대응이 적절했다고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한 줄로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끝에 두 분 추첨해서 선물 좀 보내드리고요. 중간중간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파발마 시작할까요? <clears throat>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권, 부패 카르텔 보조금 모두 폐지해서 수해 복구에 투입해야 한다, 이런 발언한 거에 대해서 정치권에서 여러 가지 평가들이 엇갈리고 있는데, 자, 어떤 분이 한번 평가를 해볼까요?
네. 제가 먼저 할게요. 대통령께서 수해 복구 인명피해가 마흔네 분, 또 실종자까지 포함해서 한 오십여 분의 지금 우리 인명피해가 있고 또 많은 농가부터 시작해서 주택 또 공공시설 많은 파손들이 있고 또 아직까지 이재민이 지금 칠천여 분이 지금 계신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이 그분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고 어, 우리 국민들 생명과 안전을 책임 있게 지켜내겠다. 힘내라. 아, 정부가 부족했다. 힘내시고 정부가 여러분들한테 힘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저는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카르텔 얘기하면서 이권, 부패 카르텔 이게 뭐지? 굉장히 황당했어요. 실질적으로 수해 복구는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시급을 다투는 문제이죠. 용도와 규모가 명확해야 합니다. 아, 특히 대통령 이런 말씀은 국가 재난까지 정치적 언어를 쓰는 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국민의힘 입장은 뭐예요?
네.
아, 조금 민주당에서 오해를 어, 하실 수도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만 오해 맞습니다. 어, 대통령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쓸 때 쓰고 그리고 낭비되는 재정이 없도록 하겠다. 가장 시급한 곳에 어, 재정을 투입을 하겠다.
음.
그러니까 수해 피해 그 복구의 어떤 긴급성을 어떻게 강조를 하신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이렇게 좀 얘기를 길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어, 그 정부의 역할은 뭐 저희가 누구보다도 그 빨리 긴급하게 일상으로 우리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최선을 다하는 것은 뭐 저희 정부의 그 분명한 역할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아시다시피 그 정부의 재정이 지금 굉장히 열악하거든요. 그래서 그 뭐 세수에 대한 결손이라든가 재정적 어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그 수해에 대한 지원과 복구 비용이 우선적으로 이렇게 투입이 돼야 되는 거는 맞는데, 여기에 대한 이 필요한 돈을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그 이제 곳간에서 지금 불필요하게 돈이 쓰이는 곳은 없는지 이것을 살펴보자라는 그런 취지셨고요.
이게 취지는 그렇다는 건데 저도 궁금한 게 보조금이라는 게 예산이 집행이 되면 상반기에 거의 대부분 집행이 다 지급이 된다고 그래요.
예, 예. 네네.
그러면 올해 지급된 거를 다 남은 거를 걷어들이겠다는 건지 아니면 내년부터 보조금을 전면 폐지한다는 건지 그런 정확한 거에 대해서는 아직 뭐 알려진 게 없어요.
됐거나, 예.
뭐 알려진 것은 없는데 지금 사실 걷어들이는 것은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이라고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보이고요. 뭐 내년에 이런 것들이 좀 적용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근데 내년 일인데 지금 당장 이재민이 발생하고 공공시설이나 피해가 발생한 분들한테 에, 지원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냥 이권 카르텔 해가지고 그냥 보조금 전부 다 폐지해가지고 지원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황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근데 지금 이제 대통령 말씀에 그 방점이 찍힌 것은 수해 복구에 긴급하게 투입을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이권 부패 카르텔 이 얘기가 나오시니까 민주당이 약간 재발이 저리신 것 같아요.
아, 왜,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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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왜 이 얘기가 왜, 왜 나오냐 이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저는 대통령이나 집권 여당이 이렇게 재난과 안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대하는 태도가 저는 중요하다라고 봐집니다. 아, 예를 들면 비가 오면 대통령 퇴근도 못하냐. 대통령이 서울 가도 아, 수해 상황을 바꿀 수가 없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에 가시지 않았습니까? 또 원희룡 장관은 피해 복구 차량 인터뷰에는 어, 맞고 인터뷰하질 않나.
네.
또 골프 치는 시장. 지금 뭐냐면 한마디로 지금 윤석열 정부나 집권 여당이 국가적 재난에 대하여 태, 대하는 태도에 대한 문제라고 저는 봐집니다.
알겠습니다. 이 중앙정부 이제 보조금 얘기인데 대통령께서 한 얘기는 지방정부 자치단체에서도 보조금을 지급하나요?
아니, 하죠.
뭐 사회단체 그럼요.
그것도 다 조례에 의해서 지급을 하는 거겠죠.
조례나 법률적 근거 없이는 지원할 수가 없죠.
알겠습니다.
특히 지금 뭐냐면 대통령께서 이런 발언을 했는데 결국은 누군가는 이 그 청와대 참모, 아니 비 대통령실에 있는 참모들이 이런 아 저기 그, 그 논의할 수 있는 연설문들을 써줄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이건 저기 지금 현재 피해를 입었는데 지원하려고 하면 예비비나 추경이 필요한 것이죠. 보조금은 지난해 국회 차원에서 벌써 지금 모든 예산들이, 예산들이 집행부를 통해서 국회 모든 예산들이 방망이를 두들겨서 올해 지금 집행되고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자, 그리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한화진 환경부 장관에게 물관리 제대로 못할 것 같으면은 국토부로 다시 그 임무를 넘겨라. 이렇게 비공식적으로 이제 보도가 났던데 이게 좀 자세한 내용이 뭐예요?
음,
네. 그 뭐 <laughs> 아니요.
진짜로 옮기는 거예요, 국토부로?
뭐 아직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구체적으로 지금 뭐 환경부를 어, 환경부가 물 관리하는 것을 뭐 그만두게 하겠다, 뭐 이런 어떤 그 자세한 내용이 나온 것은 아니고요.
음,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요, 이 국민 피해 없이 좀 제대로 해라, 이런 정말 강한 어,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의 어떤 질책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환경부도 굉장히 좀 지금 어수선하다고 하는데 이 아시다시피 네.
환경부에 지금 일 급짜리 공무원 세 명인가 또 공석이라면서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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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그 낮에 환경부 공무원들을 좀 이렇게 뵀는데, 네네, 이 모든 지금 물 관리를 환경부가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마시는 물도 관리하고 또 이렇게 비가 올 때,
음. 댐도 그렇고.
한강 홍수통제소 이런데.
네네, 댐, 네. 그렇습니다. 이 이것들을 모두 환경부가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참 이 수해가 난 상황에서 뭐 전 정부 얘기 오늘은 조금 하고 싶진 않은데, 이 얘기는 이제 팩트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이천십팔 년에 물 관리의 일원화 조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국토해양부, 환경부, 또 농림축산식품부 이렇게 그 등등에 쪼개져 있던 이 물관리 업무를 환경부로 일원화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어, 환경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수질이라든지 수량에 더해서 하천 관리, 이번에 난 이 수해와 아주 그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이 하천 관리를 어, 지난해 초부터 이 환경부가 맡게 됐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물론 뭐 아주 굉장히 그 유능한 분들이라면은 뭐 어제 맡겼어도 지금 이것을 좀 잘 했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지만 이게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떤 시스템적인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작년 초에 환경부가 맡기, 맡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해 우려가 큰 이 지방하천 같은 경우에는 환경부가 그 이제 직접 그 관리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런 취지로 얘기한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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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래서요.
전 정부 탓 뭐 비슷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과거에 국토부에 있다가 그냥 환경부로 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전 정부 아니 근데 네.
그죠?
네, 네, 네.
물관리 일원화로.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뭐, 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대통령께서 이, 이, 이 물관리 이번에 이 그 수해 피해에 대해서 환경부에 질책을 한 것이죠. 질책을 했는데 이게 전 정부 탓으로 이게 돌리면 안 됩니다.
아니.
환경부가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제대로 됐는가, 이 그 작동이 제대로 되고 있는가, 이런 시스템을 점검하고 독려하고 다시는 이 부족함이 없도록 재발, 재발 방지 대책 차원에서 이렇게 힘을 실어주고 문제를 제기하는 이런 차원이 돼야지, 이게 마치 지금 현재 전 정부 탓으로 이게 돌아가는 것은 저는 맞지는 않고요. 지금 현재 모든 댐이나 어 뭐 여러 가지 여건들은 수질이나 어 수질이나 수량이나 이런 관리는 환경부에서 합니다만은 아, 그런 하천과 관련돼서는 국토부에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어요. 제가 보면 우리의 태도의 문제예요. 어, 지금 현재 오송 지하차도 안타까운 아, 희생자가 있는데 뭐 지금 행안부, 충청북도, 청주시 지금 서로 이거 책임을 지금 미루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이따 논의되겠지만 그 뭐 담당 공무원이 무슨 책임이 있겠어요?
알겠습니다.
예.
제가 그 전 정부 탓을 한 게 아니라고 아까도 앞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환경부 지금 윤 대통령이 환경부에 질책을 하셨다고 그것이 뭐 문제가 없냐 이렇게 저한테 여쭈시니까 환경부의 그간의 이 시스템을 제가 국민 여러분들, 청취자 여러분들도 이해가 쉽도록 잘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알겠어요.
네.
네네.
자, 근데 야당에서는 그 지난번에 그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극비 방문을 이 역대급 수해 피해가 났는데 이 연장, 순방 연장이 적절했냐 이제 비판을 계속 하고 있는데요. 김현영 대변인, 국민의힘 입장 뭡니까?
뭐 그냥 일반 이제 공무원 신분도 아니시고 국가 원수 아니시겠습니까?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그래서 이 대통령의 외교 행보는 뭐 누구나 다른 분들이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아니고요. 사실 출국 전에 또 여러 차례 윤 대통령께서 이 수해 관련해서 어 그 여러 검토를 거듭해라라고 이제 상황을 말씀하신 바가 있고 또 우크라이나 뭐 폴란드에서도 계속해서 이 화상 연결을 해서 회의를 하신 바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하루빨리 국내에 들어오셔서 수해 현장을 찾고 싶어 하셨던 그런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그 윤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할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도 저희가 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러시아가 지난해 그 우크라이나를 불법 침공을 하면서 이 우크라이나 여성과 아동, 뭐 성적인 어떤 착취도 있었고요. 또 납치, 뭐 유린당한 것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나라가 뭐 일제 강점기도 거쳤고 그 한국 전쟁을 거치면서 뭐 일본 그 군 위안부, 뭐 전쟁 고아 이런 그 아픈 그런 저희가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국가보다도 사실 이 우크라이나의 어떤 지금 처해진 이런 상황들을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공감을 해야 되고 어 정말 이 인권 어 있어서 우리가 누구보다도 앞서서 우크라이나를 도와야 한다.
인권이다. 예.
네네.
민주당 입장은요?
이런 것이었고요.
예.
네네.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를 윤 대통령께서 방문을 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뭐 우리나라 대통령뿐만 아니라 또 선출된 도지사, 시장군수 그리고 전 세계에 있는 뭐 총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의 국민과 생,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는 게 가장 우선되어야 될 가장 중요한 지도자의 책무예요. 예를 들면 일본 총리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태풍 때문에 출국을 연기했어요. 캐나다 총리 이십이 년 아베 총리 돌아가셨을 때 국장 허리케인 때문에 불참했어요. 그다음에 조르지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가 아, 지 세븐 정상 도중에 오월 이십일이에요. 얼마 안 됐어요. 대홍수로 열네 명이 사망했는데 일정 취소하고 귀국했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지도자의 역할은 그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현장으로 달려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우리 대통령이 그게 없었어요.
자,
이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지금 수해복구 피해를 위해서 추경 예산 편성하자 이런 제안을 하고 있잖아요.
네네.
어,
추경 예산 편성해야죠. 실질적으로 지금 예비비 갖고 어, 지금 처리할 계획인 듯 해 보입니다. 근데 그리고 오늘 에, 에, 그 피해가 많았던 그런 지방 정부의 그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했어요. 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 또 여야 원내대표들이 그 이번에 이제 피해에 대한 티에프도 구성을 했는데 서로 입장들이 조금씩 틀린 것 같아요. 어, 뭐 법안을 우선 처리하자. 아, 여당에서는. 아, 그리고 우리 민주당 입장에서는 지금 추경을 편성해서 이게 복구뿐만 아니라 피해까지 보상할 수 있도록 좀 디테일하게 촘촘하게 그렇게 챙겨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예산 몫을 보면 피해 보상까지 하기 위해서는 이 추경을 편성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렇지 않고 예비비로 특별 재난지역 선, 선포하는 것은 공공시설, 그다음에 주택, 일부 이 그 시설에 대한 지원밖에 안 됩니다.
부족하다. 예. 여야가 또 수해 의연금 모으는 데도 이제 합의를 했다고 그러고요.
예.
국민의힘은 민주당 추경 제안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아, 수해.
예비비로만 갑니까?
네, 일단 지금으로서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 부족할 뭐 이제 필요 재원과 관련해서 이제 신속하게 집행을 하기 위해서 원래 그 확정된 그 기정 예산을 전용을 해서 집행을 하고요. 그리고 부족할 경우에 그 재난 예비용 목적 예비비가 있습니다. 이조 팔천억 원인데 이것을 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어 이것으로 이제 저희가 지금으로서는 수해 복구를 할 그런 상황에 있고요.
네.
그 기존 예산 활용과 관련해서 본회의 의결 당시에 그 홍수나 뭐 이런 불가피한 추가 발생 시에 국가 하천 정비 등 관련 사업에 대해서 예비비를 지원할 수 있다는 그런 부대 의견을 어, 의결한 것을 아마 민주당이 또 기억을 하시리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저는 추경을 편성해서 긴급하게 수해 복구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국가가 뭡니까? 국민을 보호하는 것, 국민이 곧 국가이죠.
특히 재난지역, 특별재난지역을 선포를 했어도 어 제가 시장을 지방정부의 대표를 했지 않습니까? 아, 저희 지역에서도 과거에 이, 이 특별재난지역 선포돼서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보면 저는 특별재난지역 하면은 국민들, 시민들 입장에서 보면 모든 것을 국가가 지원해 주겠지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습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공공시설에 대한 지원이에요. 그것도 국비에 대한 백 퍼센트 지원이 아니라 일부 더 삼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를 지원한다든가, 주택도 완파와 반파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오천만 원 이렇게 다 지원해 주는 게 아니에요.
비닐하우스가 완전히 침수된 농민한테는요?
그것도 지원이 안 됩니다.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파종 때, 그러니까 종자 때 한 오십만 원 정도의 이 그 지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방정부에서 어떤 역할들을 하냐면 풍수의 보험을 드는 거예요. 농협도 그렇고 저희 논산시 같은 경우도 풍수의 보험을 들어서, 왜냐하면 국가에서 이 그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된다 하더라도 한다 하더라도 이, 이 국가적 매뉴얼상에 지원이 안 돼요.
그렇군요. 아, 그래요?
그래서 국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아, 뭐, 예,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면 모든 것을 지원받겠지 하는 거하고 틀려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추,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예천에 갔을 때 뉴스 보니까 모든 피해 전부 다 보상해드리겠다.
예. 그건 법과 제, 그건 법과 제도가 지금 디테일하게 그 참모들이 대통령한테 보고를 못 해준 거겠죠.
안심을 시켜드리던데
그래서 대통령께서 어, 그 말씀이 맞아요. 대통령께서 이렇게 피해를 입었는데 아, 정부나 국가가 나서서 정말 억울한 일이 없도록 이 피해 입은 모든 분들 이렇게 보상 앞장서서 하겠다. 이거 아주 맞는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추경을 해야 돼요. 추경을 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어서 못 합니다.
예비비 갖고는 부족하다. 어, 알겠어요. 아주 정부가 나서도 백 퍼센트 보상이 잘 안 된다.
그래서 추경을 하자라는 거죠.
그거는 조금 아무튼 보시죠.
네.
음, 아니 추경이 절실하다.
네네. 어쨌든 저희는 뭐 어, 윤석열 대통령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저희 국민의힘은 뭐 민생을 위해서는 여야가 무조건 협력을 해야 된다라는 그것이 이제 앞선 생각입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면 디, 디테일하게 보면 농가들의 피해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시설하우스, 하우스 피해가 있는데요. 지원해 줄 수 있는 게
어제 뉴스 보는데 그 멜론 키우는 농민이신가 본데 작년에도 어디 지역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작년에도 그렇게 비 피해를
예,
음.
받는데 올해도 또 이렇게 망했다고 뉴스 그 짧은 인터뷰 하는데 엉엉 울고
맞아요.
아.
계시더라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종자 때 한 오십만 원 정도밖에 지원이 안 돼요. 특별 재난지원.
알겠어요. 역시 저 논산시장 삼선 출신이셔서 현장 애로사항을 잘 아시는군요.
그래서 그래서 조금 저기 제가 대안을 대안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다 보조 사업이라도 내년에 만약에 올해 추경이라도 세워서 이분들한테 시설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보조 사업이라도 이렇게 해줘가지고 이렇게 힘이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거예요.
음.
그렇지 않으면은 정부 차원에서 농림부나 이런 정부 차원에서 그렇게 지방정부의 매뉴얼을 줘야지, 그렇게 안 해주면은 지방정부에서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없어서 못합니다.
네.
근데 예, 최소한 예, 피해를 입은 농가들한테
음, 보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예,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 현장의 목소리를 그래도 좀 아시는 분이니까 논산시장 세 번 하신 분이라 김예령 대변인하고 이따가 좀 끝나고 나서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음.
우리 우리 김 대변인님이 이제 중앙에 가서 집권 여당에 또 이야기도 잘
여야가 좀 협치를 해야 되니까.
네, 그러면 아니 근데
해주시고.
예,
중요한 말씀이세요. 어떤 구체적인 매뉴얼이 분명히 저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이렇게 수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피해를 입는 어떤 국민들이 있다라는 것은 저희가 정말 가슴 아픈 일이고 여기에 대해서는 저희 이 정말 공무원분들이 모두 나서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홍준표 대구시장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수해 중에 골프를 친 홍준표 대구시장에 대해서 진상조사 지시를 했어요. 근데 조금 전에 막 그 기사를 보니까 홍준표 대구시장이 국민한테 사과하는 문자를 낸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지금 저는 그 내용은 지금 못 보고 들어왔는데요. 뭐 홍준표 시장에 대한 어, 아마 의견은 저희 여당 내에서도 굉장히 좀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사실 홍준표 네, 네네네.
여기 속보로 들어온 게 요것만 하나. 폭우 중 골프 논란에 수해로 상처 입은 국민께 사과합니다. 이렇게 속보로 들어왔어요.
잘하셨습니다. 네, 너무 늦었는데 네, 잘하셨고요. 홍준표 대구시장이 뭐 대구시장만 하신 거 아니잖아요.
대권 후보였었잖아요.
네, 대권 후보였고 저희 당의 원로신데
예.
아이고 우리 김 대변인님 말씀 잘하시네.
이렇게 아니 이렇게 저는 뭐 골프 치는 게 뭐 자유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고요. 어, 이런 말씀은 지금 국민의 눈높이뿐만이 아니라 국민의 마음을 정말 굉장히 괴롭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대신 사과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 이 홍준표 시장 정도 뿐만이 아니라 공무원이라면 나란 일을 하는 분들이라면은 이게 국민들이 이렇게 힘겨울 때 골프가 아니더라도 그 어떤 것을 어떤 것도 다 내려놓고 이제 국민들을 위한 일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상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국민께 사과했는데 윤리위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직 그것은 조금 네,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음, 오늘 이제 사과를 했으니까 또 안 올라갈 또 가능성도
네.
<laughs>
있겠네요. 그죠?
글쎄요.
예.
<laughs>
근데 요거 하나만 더요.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이번에 그 미국 방문하다가 이제 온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그 미국 방문 중에 딸을 만나갖고 관용차를 사적으로 이용했다 이런 논란인데 이건 뭔 얘기예요?
네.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이 수해 지금 피해 입으신 분들이 들으시면은 이제 뭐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조금 그 양해를 좀 제가 구하겠습니다.
음.
김기현 대표가 그렇게 허술한 분이 아, 아니세요. 제가 지난 그 네.
그러니까 관용차를 이용 안 했다?
아니 관용차를 이, 저 타시긴 타셨는데 한 오 분 정도가량 타신 거고, 이 가-, 뉴욕에서 간담회가 굉장히 늦게 끝냈, 끝났다 그래요. 그래서 이 따님분이랑 이제 오래간만에 만났고, 김기현 대표 따님, 그다음에 운전하시는 분 모두 다 식사를 밤 늦게까지 못 하신 그런 상황에서 따님 집에 가서 식사를 이제 좀 하고자 하는데 그 따님이 그 간담회에 참석을 하셨기 때문에 같이 그 차를 타고 한 오 분 정도 이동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점에 있어서는 조금 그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시면 어, 좋지 않으실까 이런 마음을 좀 예, 표현을 해보, 해봅니다.
제가 볼, 제가 볼 때는 이 지도자의 그 책임과 역할에 대한 이런 생각들이 좀 잘 정리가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공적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죠. 이게 본인의 것이 아니에요. 국민들의 사 년 오 년 이렇게 그 뽑아서 선출해준 대통령, 아, 시장, 도지사, 시장 군수들. 이게 뭐냐면 결국은 이 국민들의, 시민들의 권한을 위임해 준 거거든요. 아, 대한민국이 내 것이다. 지방정부가 내 것이다. 이런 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일하는데 그런 공적 가치가 부족해요.
네.
시하고 희생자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거 옳지 않은 거죠.
알겠어요.
김기현 대표, 어, 사과하면 될 일이에요.
네.
예.
자, 이번에는 민주당 얘기 좀 해볼게요. 어제 의총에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포기를 뜻을 모았어요. 그죠? 예. 표결한 것도 아니고 이제 뜻을 모은 걸로 이제 알려졌는데, 자, 그 조건이 뭐죠?
네.
불체포 특권을 수용하는데 조건부로 했단 말이죠.
네. 그 공정한 이 영장이 <laughs> 오면 알겠다라는 건데, 에, 제 입장에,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아, 뭐 충분하지는 않아요.
영장이,
다만 현재 윤석열 정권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의 예, 예, 국회 전 체포동의안 처리안들을 보면 아, 실질적으로 이, 이 정말 이렇게 그 탄압과 기획과 의도된 이 영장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아, 국민의힘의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압수수색, 뭐 예를 들면 뭐 제가 거론 안 하겠습니다만은 다 아십니다만은 어, 한 번도 지금 압수수색 돼가지고 국회에 이렇게 들어오거나 이런 경우가 없잖아요. 실질적으로 이러, 이렇게 검사 독재 정권에서 이런 불공정한 이런 사법부, 검찰의 이런 영장 청구에 대한 이런 부분 이외에는 누구나 다 동의하겠다라는 그런 의견들이죠.
네. 올바른 영장에는 이제 동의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에서는 동의하지 않겠다. 어떻게 봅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올바른 영장, 정당한 영장이라는 그 기준이 뭔지가 제가 모르겠다는 거죠.
국민의힘에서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지금 궁금해하고 계신데 어떤 어떤 건가요? 이게 굉장히 추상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정당한 영장을 국민의 여론에 의해서 뭐 판단을 하겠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는데 참 어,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참 의구심이 굉장히 많이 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대장동 그 뭐 비리 혐의를 받았던 뭐 그런 이재명 대표라든가 뭐 노웅래 의원이라든가 돈봉투 사건의 뭐 윤관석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그 영장 청구가 정, 그 정당한 영장이 아니어서 그러면은 부결시켰다는 건가요? 그래서 이걸 누가 도대체 납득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이 정당한 영장은 어차피 법원이 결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혁신위도 어, 정말 말이 혁신이지 그 결국은 어, 이 혁신위가 그 불체포 특권 포기를 안 하면서 한 것처럼 어떤 꾸며대는
음.
네.
그런 행위에 동참을 한 셈이다.
한번 지, 지켜보시죠.
이렇게 좀 저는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뭐 이재명 대표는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고 앞장선 상황이었잖아요.
네.
모두 함께했으면 아, 더 어떠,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 앞으로 지켜보시면 될 듯합니다.
아니 이게 이재명 대표가 불체포 특권에 앞장섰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지난번에 저기 그
네, 그거는 말씀만 그렇게 하셨죠. 결국 이렇게 지금 결론이 난 거 아닙니까?
앞으로 보세요. 아니, 음,
아니 그러니까 우리 황 대변인도 자꾸 그 이재명 대표를 그렇게 좀 너무 이렇게 커버하시면은 예, 그거는 좀 굉장히 비합리적인 <laughs> 예.
아니 커버가 아니라 그게 사실인데.
아니 두 분이 각 당 전현직 대변인이라 <laughs> 옹호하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저기 삼백삼십 번 그 압수수색 하는 게 그게 맞아.
그런가요? 네.
아니 정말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됐어요. 예.
아직 증거도 없고.
아 끝나가니까 서로 열
어?
국민 여러분들이 아마 판단하실 겁니다.
뻗치시네. 예. 알겠어요.
네.
네네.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자, 이번 수해 정부의 재난 대응이 적절했다고 생각하신지 의견을 받았는데요. 몇 분만 소개합니다. 남 탓 떠넘기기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걸로 싸울 시간에 대책을 마련하세요. 작년에 수도권에서 인명피해, 재산피해가 많았음에도 전국적으로 충분한 대비가 부족하지 않았나 싶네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의견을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시간상 두 분만 소개해드리고요. 전부 다섯 분을 추첨했습니다. 예. 성, 성함으로 합니다. 첫 번째, 저하고 이름이 비슷하시네. 김알구 씨. 성함이 정말 알구 씨예요? <laughs> 그 다음에 전화번호 이삼삼일 이팔오칠 오팔칠구 공사오구 이렇게 세 분입니다. 오늘 두 분 한 줄 평 시간상 쉬고요. 자, 정치파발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황명선 전 대변인, 김예련 국민의힘 대변인이었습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